좋은 자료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자료가 있어서 가져왔는데요. 여러분, 세계 최대 헤지펀드 창업자이자 자산 배분의 대가, 그리고 사이클 투자의 대가 레이달리오라는 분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미 거품이 꺼졌다라는 긍정적인 말씀을 하셨는데 뒤에 말이 좀 아쉬워요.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셨거든요. 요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주식들이 저렴해지고 있지만 제가 점잖게 번역을 했는데 버블이 이미 터졌다 직설적으로 말을 했고요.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 사기까지 좀 기다려봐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자료가 너무 좋은데 야, 그래도 레이달리오가 이 버블 지표를 공개를 그동안 안 했었거든요. 잘 안 했었는데 직접 뭘 가지고 버블을 측정하는지를 공개했어요. 6개 지표를 조합해서 버블을 측정하는데 레이달리오는 역시 클래스가 다른 게 100년이에요. 100년. 120년이네요. 1900년부터 오늘까지. 와, 120년이네요. 이게 레이달리오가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이유가 길게, 엄청 길게 놓고 설명을 하거든요. 사이클을 엄청 길게. 10년은 이분한테는 단기일 거예요. 120년 사이클을 봤을 때 거품 지표를 측정하는 건데 현재 5월 초 기준으로 거품은 40 정도? 그러니까 평균 이하예요. 많이 빠졌어요. 확실히 이제 이분도 막 비싸다, 거품이다라고 하기는 어렵다. 이미 이제 뭐 내려오고 있다. 최근 거품 고점은 80점이었는데 지금 40점까지 내려왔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분이 한 말씀 먼저 요약부터 하고 들어갈게요. 이미 증시 거품은 많이 빠졌는데 애초에 올해 1월 고점도 과거에 말했던 닷컴 버블이나 이때처럼 극단적 버블 상황은 애초에 아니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뭔가 거품이 빠질 때 생각보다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 많이 빠졌는데 해도 항상 거품 빠질 때는 좀 더 걸릴 수 있으니까 그거 염두에 두고 조금 천천히 매수하자. 이렇게 힌트를 주셨고, 역사적으로 거품이 터질 때 이 정도면 적정가 아닌가? 이 정도면 싸지 않나? 해도 더 빠지는 경우가 역사적으로 더 많았대요. 그러니까 항상 오를 때도 야, 이 정도면 비싼데 해도 더 오르잖아요. 막 미쳤다 미쳤다 하면서 오르는데 또 빠질 때도 야, 이렇게 싼데 더 빠진다고? 바닥 밑에 지하실이 있다고 하면서 더 빠지는 경우가 왕왕 더 많았대요. 그러니까 그거를 알고만 있어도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자료를 좀 더 보면 대표적인 역대급 120년 내 버블이 두 번, 1920년대 버블, 1990년대 버블인데 100%, 100점 찍었을 때래요. 레이달리오의 버블 지표에서 100점 찍은 두 번의 케이스, 대공황 직전 닷컴 버블 요건데 이제 요때 버블 터지고 이렇게 내려갔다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애초에 100까지 가서 그렇게 거품이 무슨 말도 안 되는 것도 아니었고 한 7, 80점 정도 됐대요. 그래서 올 1월 고점은 역사적 최고 버블 대비 70% 수준, 그렇게 미친 듯한 버블이라고 하긴 좀 솔직히 어려웠다. 물론 일부 신흥 기술 회사, 직접적으로 언급은 좀 피하는 것 같은데 코로나 때문에 반짝 뜨는 회사들 있잖아요. 신생 기술 테크 기업들 이런 거, 테마주들은 극단적인 거품이었다. 100점에 도달했었다. 그래서 지금은 40점까지 빠졌대요. 많이 내려오긴 하지 않았나요? 이미 많이 내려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거품이 심한 기업들, 레이달리오가 이제 체크를 했나 봐요. 버블 지수라 그래가지고 거품이 심한 기업들, 그러니까 막 돈도 못 버는데 이제 기대감만으로 오른 기업들도 이미 다 빠져가지고 과거로 돌아갔대요.
그러니까 이미 엄청나게 많이 내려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실제로도 가장 거품이 심했던 기업들만 모아가지고 측정을 계속 관찰하고 있는데 2020년 기준으로 뭐 200% 올랐던 기업이 지금 다 내려오고 수익률 기준으로는 다 마이너스로 다 돌아서가지고 유의미하게 거품 다 뺐다. 지금 이미 빼고 있다. 수익 대부분 다 반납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니까 도대체 이 버블 지수를 어떻게 측정하는가, 6개 지표가 뭐가 있는가 다 소개를 해줬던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재밌는 거 몇 개 소개해드리면은 레이달리오는 버블 측정할 때 신규 진입자가 얼마나 들어왔는지 체크를 하는 거예요. 신규 진입자, 신규 진입 지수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1990년대도 이때도 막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닷컴 버블 생길 때니까 이제 인터넷 생기면서 온라인 증권사 생기고 이럴 때니까 이제 신규 진입자들이 엄청 늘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신규 진입자들이 뭐 역대급으로 들어왔다가 2000년 버블 꺼지면서 신규 진입자들이 다 나갔는데, 이번에도 참 아이러니하게도 코로나 이후에 신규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들어와서 거의 닷컴 버블 수준에 준하는 신규 진입자 지수를 기록했대요. 와, 그러니까 주식에 관심 없던 사람까지 다 들어온 거죠. 그랬다가 다 나갔대요. 그래서 지금은 거의 코로나 이전 평균 수준으로 내려왔대요. 이제 그러니까 신규 투자자들 유입이 이제 확 줄어든 거죠. 이제 버블 여기선 꺼졌대요. 요거에서는. 그렇게 되고 얼마나 지금 심리적으로 낙관적인가. 야, 역시 레이달리오도 심리를 보나 봐요. 막 엄청 어려운 것만 볼 줄 알았더니 심리도 역시 중요하다고 6개 지표 중에 하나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역시 1990년대 고점일 때 버블 100점에 가깝게 낙관이 가득했는데 여기 버블이 꺾였죠. 근데 지금도 거의 뭐 바닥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시장은 이미 낙관이 아니고 엄청나게 부정적으로 바뀐 상황이래요. 심리는 최악을 기록하고 있대요. 이 버블 다 꺼졌다. 네, 레이달리오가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왜 심리 지표를 보냐 했더니 너무 심리 지표가 낙관적이라는 얘기는 이제 더 살 사람은 없다는 얘기래요. 그러니까 A라는 주식이 좋은 걸 알잖아요. 그러면 저도 이미 몰빵해놨고 제 옆 사람도 투자하고 제 앞 사람도 투자하고 제 지인의 사돈의 팔촌까지 다 투자했기 때문에 더 사줄 사람은 없고 팔 사람만 남았다는 얘기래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돈도 없고 영끌에서 다 샀기 때문에 이 주식을 아무도 이제 더 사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떨어질 일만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심리 지표를 본대요. 낙관 지표를. 그래서 그것도 하나 고려해두면 좋다. 재밌어서 가져왔습니다. 레이달리오가 직접 이렇게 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표가 얼마나 대출 땡겨서 샀는가. 레버리지 지수입니다. 일명 신용대출, 신용융자, 막 주식담보대출 이런 거 받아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역시 닷컴 버블 때도 뭐 모두가 있는 돈 없는 돈 영끌해가지고 사셔서 레버리지 지수가 풀 대출이었다가 이제 꺾였고 최근에도 한 8, 90까지 갔다가 지금 이제 내려오고 있대요. 아직 많이 내려오진 않았네요. 아직도 이제 빚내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50 정도 아직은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경고를 또 한번 해줬어요. 레버리지는 이런 약세장이나 하락에 특히 버티기 힘들고 잘못하면은 강제로 팔게 될 수 있다. 옵션 파생 상품 이런 거 하면 청산당한다고 합니다. 뭐 마진콜이라고도 하고요. 그 레버리지 잘못 쓰시면 위험하니까 이거 레이달리오도 한 번 더 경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고, 과거 지표들도 보여주셨는데 1990년대에도 주식 고점 찍을 때가 신용대출 고점이었다. 신용대출 피크, 이게 진짜 위험한 거다. 한순간에 신용대출이나 막 콜옵션, 파생상품 이런 거 잘못 쓰면은 고점에서 완전히 날아갈 수 있으니까 주의해라. 이걸 계속 자기는 이걸로 체크를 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파생상품에 몰빵하고 대출 끌어다 쓰기 시작하면 이제 고점 다 왔다고 생각해라. 이런 해석까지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알아두면 좋은 지표겠죠, 우리도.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스닥이 아니고 버블 주식들. 그러니까 레이달리오는 S&P 500이나 나스닥 얘기를 안 하고 버블 주식들만 갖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주식이 너무 과도했으니까. 막 적자 기업들이나 코로나발로 잠깐 뜬 기업들, 그거 이제 이미 빠지면서 지금 실제로 신용대출도 줄어들고 파생상품도 줄어들고 있다. 같이 시점이 공교롭게 비슷하다. 그러니까 요거 보면 된다. 요것도 지표다. 대출 끌어다 쓰는 사람들 옆에 많은지 보라. 그래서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90년대 버블 때는 완전히 신용대출 쓴 사람들이 0이 될 때까지 박살이 나버렸고 현재는 50 정도 이렇게 쓰고 있는 상황이다. 요걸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방금 보여드린 지표들까지 포함해서 몇 개가 더 있는데 그걸 조합한 게 지금 이거라는 겁니다. 6개 지표를 조합하면 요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6개 지표 중에 제가 지금 한 3개 정도 소개해드린 거고요. 나머지는 제가 이따 링크 보여드리면 가서 보실 수 있어요. 필살기를 공개해 준 것 같아서 아주 체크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이번 장이 아니더라도 다음 사이클도 또 참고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현재 거품 지수는 많이 빠진 상황이다. 그러면 이제 질문이 나오잖아요. 버블이 빠졌다면서 왜 자꾸 지금 사지 말라고 하냐? 여기서 계속 강조하지만 1920년대, 90년대도 그렇지만은 고점 찍고 만약에 내려올 때 만약에 거품이 빠진다면은 빠질 때 생각보다 더 걸린다. 그리고 극단적으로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과거에 그랬으니까 조심해라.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고, 실제로 1929년 버블은 많이 하락했는데도 거품이 완전 제거되는데 2년 걸렸고 90년대 버블은 더 빠지는데 1년 걸렸다. 그래서 요거 고려해서 경고해주는 거다. 이렇게 참고하라고 하더라고요. 정상 가격에서 더 빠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그래서 너무 자료가 좋아가지고 이게 막 폭락을 주장하는 내용이 아니고요. 데이터 가지고 보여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레이달리오 원문은 제가 댓글 더보기에 넣어놓겠습니다. 그래서 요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은 레이달리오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최근 들어서 해주더라고요. 4개월 만에 한번 해줬는데 원래 이런 걸 잘 안 해줬었는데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가져왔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결론은, 레이달리오의 결론은 싸지고 있는 건 맞는데 항상 싸져도 조금 더 싸질 수 있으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아라. 이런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좋은 주식은 논외겠죠. 레이달리오도 버블 주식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품이 많이 꼈던 주식들, 작년 재작년에 막 몇 배 몇 배 막 급등했던 주식들 갖고 특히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잠깐 제 책과 해외 주식 그리고 국내 주식까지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주목해주세요. 이베스트 투자증권 온라인 계좌 개설하시고 이벤트 신청만 하시면 국내 인기 주식 한 주를 추첨해서 증정해드리고 해외 주식 100만원 이상 거래하시면 아마존, 테슬라 등 해외 주식 한 주를 100% 증정한다고 합니다. 이렇게만 받아도 꽤 쏠쏠하겠는데요.
게다가 해외 주식 거래 수수료를 0.07%로 우대받으실 수 있고 당연히 실시간 시세도 무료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입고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 댓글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계좌 개설하실 때 이벤트 코드에 소몽 입력해주시고 100만원 이상 거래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 책을 증정해드립니다. 아직 미국 주식 시작하지 않으셨거나 추가 계좌 개설하실 분들은 이런 혜택 누리시면서 투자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